정신인식 과정이란 게 있어요.
네.
그거를 이래 잘 관찰해 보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소위 불교에서 하는 탐진치 있잖아요.
네.
모르면서 아는 것처럼.
음.
이거는 뭐 모든 경우에 다 국한돼요.
음.
그 다음에 또 우리가 욕심, 또 화, 예.
네. 화.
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 이런 마음이 탁 일어나잖아요.
음.
그러면 그것이 내가 볼 때는 정신불건강의 토대가 돼요.
음.
그런 것들이 하루 종일 많이 일어나잖아요. 그러면 정신불건강의 토대가 돼서 어느 날 이상한 증세가 생겨요. 또 마음이 괴롭기도 하고.
어.
반대로 우리 마음이 탐진치가 없는 마음 있잖아요.
네.
무탐, 무진, 무치. 그 마음이 쭉 이래 많이 일어나면 정신건강에 어떤 건강한 것의 토대가 생겨요.
네.
그래서 만약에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은 좋은 정신건강의 토대가 생겨서 그로부터 회복해요.
아.
또 보통 사람은 정신적인 문제가 안 생기게끔 돼요.
네. 음.
그래서 이 탐진치 없는 마음이 하루 종일 있는 게 제일 중요해요.
아 네.
근데 이제 탐진치 없는 마음이란 게 그래 어렵지 않아요.
어 그래요?
내가 이래 해보니까 현재에 집중하잖아요.
네.
그러면 이 탐진치가 없는 마음이 돼요.
음.
지금 내가 여기에 딱 말하는데 집중돼 있으면 탐이 있겠습니까?
없죠.
진도 없겠죠, 그죠?
<laughs> 네.
그리고 여기 일어난 현상에 딱 마음이 가 있으면 그대로 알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가 하루 종일 현재에 집중하다가 사람이 생각은 없을 수 없어요.
음. 네.
과거 생각이 나면 이거는 지나간 일이다 하고 탁 돌아오고, 미래 생각이 나면 모른다고 탁 돌아오고, 그 무탐, 무진, 무치 요 마음이 계속되면 우리한테 가장 이득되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사실 이런 이제 수행을 해서 정신인식 과정을 보잖아요.
네.
보고 나면은 탐진치는 잘 안 하게 돼요. 왜냐면 우리는 우리한테 이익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해요.
아. 네.
술 먹는 사람도 술 먹어서 좋다고 <laughs> 생각하기 때문에 술을 마셔요. 도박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
네.
바람 피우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그것이 나한테 해가 된다고 하면 안 해요, 절대로. 예.
음.
그래서 어찌 보면 무지가 제일 안 좋은 거예요. 우리가 정확히 알면 탐진치를 버릴 수 있어요.
음. 네.
네.
아.